자, 주어진 식의 값은 이라고 했습니다. 육십사, 삼십이, 사 공통점이 뭐예요? 이의 거듭제곱이죠? 육십사는 이의 육 제곱, 삼십이는 이의 오 제곱, 사는 이의 제곱 되겠습니다. 자, 주어진 계산식을 이렇게 정리해 볼게요. 이의 육 제곱 전체의 마이너스 일 제곱 곱하기 가로 안은 루트 이의 오 제곱 나누기 여기는 육 루트 사는 이의 제곱 이렇게 써보겠습니다. 자, 다시 잘 정리하시면 이의 마이너스 육 제곱 곱하기 여기는 이가 생략돼 있죠. 이의 이분의 오 제곱 나누기 여긴요 이의 육분의 이 제곱 전체의 세제곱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가로 안을 먼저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옆으로 빼볼까요? 그럼 얘는요 이의 나눗셈인 거니까 지수는 이분의 오에서 뭘 빼죠? 육분의 이를 빼죠. 얘는 이, 이의 육분의 십오 마이너스 이가 되나요? 얘는 이의 육분의 십삼 제곱이 되겠습니다. 다시 잘 쓰면 얘는요 이의 마이너스 육 제곱 곱하기 이의 육분의 십삼 제곱 이 전체의 세제곱입니다. 다시 풀어주면 이의 마이너스 육 제곱 곱하기 지수끼리 곱하죠. 이의 이분의 십삼 제곱이고요. 자, 거듭제곱 곱셈입니다. 지수 어떻게 하죠? 더하죠. 그러면 두 개 더해서 이분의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십삼인 거니까 일. 얘 뭐죠? 루트 이. 선택지 오 번이 정답입니다.